한국 사람들 미쳤나? 이게 정상이야? 스웨덴에서 온 아버지가 새벽 2시 서울거리에서 외친 충격 발언이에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선진국이라 자부하는 북유럽 사람이 한국을 보고 이런 말을 했다면 좋은 의미일까요? 나쁜 의미일까요? 3년 전 제가 스웨덴을 떠나 한국에 정착했을 때 부모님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미친 짓이야. 도대체 아시아 그 작은 나라에서 뭘 하겠다는 거니? 어디 한번 가봐. 금방 포기하고 돌아올 테니까. 그런데 지난주 부모님이 한국에 오셔서 단 7일을 보내고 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공항에서 눈물을 흘리며 하신 마지막 말씀. 우리 딸이. 도대체 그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60년 넘게 스웨덴에서 살아온 부부의 세계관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한국의 진짜 모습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한국에 살면서 이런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외국인들 눈에는 완전히 다르게 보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엘리사, 스웨덴에서 온 한국 거주 3년 차예요. 오늘은 제 부모님이 한국에서 겪은 문화 충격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한국을 다시 보게 될 거예요. 인천공항에 부모님을 마중 나간 날 저는 정말 떨렸어요. 선진국이라 자부하는 스웨덴에서 오신 분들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실지 걱정 반 기대 반이었거든요. 14시간의 긴 비행 끝에 도착하신 부모님을 만났을 때 아버지 올라프는 피곤해 보이셨지만 어머니 카리는 여전히 활기차셨어요. 그런데 두 분의 시선이 이미 공항 내부로 향해 있더라고요. 천장부터 바닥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미디어월에는 계절의 변화를 담은 영상이 흐르고 있었어요. 스웨덴 공항의 백색 소음만 가득한 차가운 분위기와는 정말 달랐죠. 마치 숲속을 거니는 듯한 편안함이 느껴졌거든요. 아버지가 수화물을 어디서 찾냐고 물으셨는데 이미 벨트 위에 부모님 가방이 돌고 있었어요. 여기는 짐이 승객보다 먼저 준비되는 경우가 많다고 자랑스럽게 말씀드렸죠. 은퇴한 토목공학자이신 아버지는 공항의 구조물을 유심히 살펴보시더니 감탄하셨어요. 인천공항이 세계 최고의 공항으로 여러 번 선정된 이유를 이제 알겠다고 하시면서요. 서울로 향하는 길에 새로 개통된 제2경인고속도로를 지나갈 때였어요. 아버지가 정말 놀라셨거든요. 다리가 아니라 예술작품 같다고, 스톡홀름 공항도 좋지만 이 정도면 공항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도시라고 해도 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머니는 조용히 제 손을 잡으시며 이곳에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보기 좋다고 하셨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부모님이 곧 경험하실 진짜 한국은 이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놀라울 거라는 걸요. 강남의 제 오피스텔 앞에 차를 세웠을 때 매서운 한국의 겨울바람이 불고 있었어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신축 건물 같았지만 이곳에서의 삶이 얼마나 특별한지 꼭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현관문 앞에서 지문을 대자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요. 그런데 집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부모님이 거의 동시에 발걸음을 멈추셨어요.
바깥의 추위가 무색하게 집안은 포근한 온기로 가득했거든요. 아버지가 신발을 벗고 무심코 맨발을 바닥에 올려놓으셨는데 그 순간 놀란 표정으로 발바닥을 내려다보셨어요. 어머니도 조심스럽게 발을 디디며 바닥의 온기를 느끼셨죠. 이건 대체 무슨 원리냐고, 난방이 아니라 땅이 스스로 따뜻하게 숨쉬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온돌이라고 설명해드렸어요. 한국의 전통 난방식인데 바닥 아래로 뜨거운 물이 흐르는 시스템이라고요. 여기서는 겨울에도 발끝부터 마음까지 포근해진다고 말씀드렸더니 어머니가 손바닥으로 바닥을 쓸어보시며 감탄하셨어요. 이런 방식은 처음 경험해 본다고 스웨덴의 라디에이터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라고 하시면서요. 이건 단순한 따뜻함이 아니라 따뜻함 속에 배려가 담겨 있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정말 정확한 표현이었죠. 거실로 안내하며 집안을 보여드렸는데 작은 공간이지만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었어요. 조명은 자연광에 맞춰 부드럽게 밝기가 조절되고 공기청정기는 자동으로 실내 공기를 정화하고 있었거든요. 주방 한쪽에 있는 김치냉장고를 보시고는 더욱 놀라셨어요. 김치를 보관하는 특별한 냉장고가 따로 있다고 설명해드렸더니 아버지가 식품을 위한 특별한 배려라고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생각하는 문화가 느껴진다고 하셨죠. 창밖으로 서울의 겨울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눈이 내리기 시작했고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그 풍경을 바라보는 시간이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어머니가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이런 따뜻함 속에서라면 어떤 외로움도 이겨낼 수 있겠다고, 이제 내가 왜 이곳을 선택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된다고 하시면서요. 그 말을 들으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부모님이 제 선택을 이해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었거든요. 첫날 밤 시차 적응이 되지 않은 부모님이 새벽 2시에 잠에서 깨어나셨어요. 스웨덴에서는 한창 활동 시간이지만 한국에서는 깊은 밤이었죠. 혹시 깨어 계시냐고 조용히 방문을 두드리며 물었더니 시차 때문에 잠이 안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산책 어떠냐고 서울의 밤을 보여드리겠다고 제안했어요. 아버지가 의아한 표정을 지으셨어요. 이 시간에 산책이라고 안전하긴 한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라고, 특히 서울은 밤에도 많은 사람들이 활동한다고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부모님은 반신반의하시면서도 결국 외투를 챙겨 입으셨어요. 거리로 나섰을 때 부모님은 정말 놀라셨거든요. 새벽 2시임에도 거리는 은은한 조명으로 밝게 빛나고 있었고 곳곳에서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어요. 스톡홀름에서는 이 시간에 거리에 나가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믿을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편의점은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었고 몇몇 식당도 영업 중이었어요. 늦은 시간임에도 버스는 정시에 도착했고 도로 위로는 택시가 오갔죠. 조금 더 걸어가다 보니 길가 벤치 위에 놓인 핸드폰과 지갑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상하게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듯 했거든요. 아마 누군가 잠시 화장실에 간 동안 자리를 맡아둔 거라고 곧 돌아올 거고.
한국 사람들은 아무도 그 물건에 손댈 생각도 안 한다고 설명해드렸어요. 실제로 잠시 후 한 청년이 돌아와 자신의 물건을 챙기는 모습을 보았어요. 당연하다는 듯이 벌어지는 광경이었죠. 아버지가 말없이 그 광경을 오래도록 바라보시더니 깊은 감명을 받은 듯 말씀하셨어요. 신뢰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고 모두가 지키려고 애쓸 때 만들어질 수 있는 거라고 하시면서요. 작은 공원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공원 한쪽에는 자전거 여러 대가 아무런 잠금장치 없이 세워져 있었어요. 그 옆으로는 젊은 커플이 늦은 시간임에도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고 혼자 산책하는 여성도 보였거든요. 스웨덴도 안전한 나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안전이라고 어머니가 감탄하며 말씀하셨어요. 길을 걷다 보니 작은 무인 가게도 발견했어요. 문이 열린 채로 주인은 보이지 않았고 계산대만 덩그러니 있었죠. 상품 옆에는 작은 저금통과 카드 단말기가 놓여 있었고 사람들은 필요한 물건을 가져가고 돈을 내고 있었어요. 이건 정말 믿기 힘든 광경이라고 아버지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씀하셨어요. 한국은 서로에 대한 신뢰가 문화로 자리 잡은 곳이라고, 이건 법이나 감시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라고 설명해드렸죠. 다음 날 아침 아버지가 얼굴을 찡그리며 침대에서 일어나셨어요. 14시간 비행과 시차 적응으로 허리에 무리가 왔던 모양이었거든요. 식탁에 앉으실 때마다 불편한 표정을 감추지 못하셨어요. 괜찮으시냐고 걱정스럽게 물었더니 그냥 오래 앉아 있어서 그런 거라고 미소를 지으려 애쓰며 말씀하셨지만 표정에서 통증이 심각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점심 식사 후 아버지가 의자에서 일어나려다 통증 때문에 잠시 멈춰서셨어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판단했죠. 병원에 같이 가보자고 근처에 아는 대학병원이 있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아버지는 처음에 망설이셨어요. 병원에 가면 하루 종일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그냥 조금 쉬면 나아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한국 병원은 다르다고 믿고 따라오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렸어요. 택시를 타고 15분 만에 대학병원에 도착했어요. 넓은 로비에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놀랍게도 질서정연했죠. 접수 창구로 향해서 아버지의 여권과 여행자 보험 정보를 제출했어요. 외국인 환자시라고 하니 간단한 서류 작성 후 바로 진료 받으실 수 있다고 했어요. 서류 작성을 마치고 5분도 채 지나지 않아 아버지의 이름이 호명되었거든요. 부모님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으셨죠. 진료실로 들어가자 의사가 친절하게 맞아주셨어요. 어디가 불편하시냐고 영어로 물으셨고 아버지는 허리 통증에 대해 설명하셨어요. 장거리 비행 후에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이상하게 다리도 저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의사는 주의 깊게 들으신 후 간단한 신체 검사를 하셨어요. 디스크 문제일 수 있으니 정확한 진단을 위해 바로 MRI 촬영을 해보자고 하셨죠. MRI라고요? 그건 보통 예약하고 몇 주 기다려야 하는 것 아니냐고 아버지가 놀라며 물으셨어요. 의사는 미소를 지으시며 여기서는 지금 바로 가능하니 검사실로 안내해드리겠다고 하셨죠.
검사실로 이동해서 놀랍게도 바로 검사가 시작되었어요. 준비와 촬영을 포함해 30분이 채 걸리지 않았거든요. 검사가 끝나고 대기실에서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아버지가 놀라신 듯 했어요. 스웨덴에서는 이런 검사를 받으려면 최소 반년은 기다려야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된다고 감탄하며 말씀하셨죠. 결과는 놀랍게도 의사의 컴퓨터 화면으로 바로 전송되었고 의사는 우리를 다시 진료실로 불러 검사 결과를 보여주셨어요. 다행히 심각한 디스크는 아니었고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로 호전될 수 있다고 했어요. 약은 바로 처방해드릴 테니 병원 내 약국에서 받으시면 되고 지금 바로 물리치료실로 가셔서 치료받으실 수 있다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모든 과정을 마치고 병원을 나서는데 채 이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이미 통증이 한결 나아진 표정이셨죠. 한국은 효율을 넘어 그 효율 속에 담긴 배려가 특별하다고 생각해요. 기다림을 줄이는 것은 단순한 편리함이 아니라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는 방식이니까요. 다음날 부모님을 명동으로 모시고 갔어요. 서울의 중심가를 경험하시길 바랐거든요. 복잡한 거리를 걷던 중 아버지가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시더니 눈을 찡그리며 먼 곳의 간판을 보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어요. 무슨 일 있으시냐고 물었더니 그냥 글씨가 잘 안 보여서 그렇다고 요즘 들어 노안이 심해진 것 같다고 대답하셨어요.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스웨덴에서도 안경 새로 맞춰야 한다고 했는데 벌써 2년이나 미루고 있다고 말씀하셨죠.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밝게 말했어요. 여기 근처에 좋은 안경점이 있는데 한번 들러볼까요? 라고요. 아버지는 망설이셨어요. 시간도 오래 걸릴 텐데 여행 중에 안경을 맞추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 하시더라고요. 한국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렸어요. 안경점에 들어서자 직원이 친절하게 맞아주셨어요. 외국인 손님임을 알고 영어로 응대해 주셨죠. 간단한 설명 후 아버지는 최신 장비로 정밀 시력 검사를 받게 되었어요. 이 기계는 각막 두께부터 안구 압력까지 모든 것을 측정할 수 있다고, 노안뿐만 아니라 다른 눈 건강 상태도 확인할 수 있다고 직원이 설명했어요. 검사는 놀랍게도 10분 만에 끝났거든요. 결과를 바탕으로 직원은 아버지에게 가장 적합한 렌즈를 추천해 주셨어요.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어요. 안경은 얼마나 기다려야 하냐고 아버지가 물으셨는데 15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된다고 직원이 대답했죠. 부모님은 서로를 바라보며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하셨어요. 스웨덴에서는 보통 안경을 맞추면 일주일은 기다려야 했으니까요. 근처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기다렸는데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안경이 준비되었다는 알림 문자가 왔어요. 가게로 돌아가자 아버지의 새 안경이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었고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안경을 쓰셨죠. 그 순간 아버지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졌어요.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안경이 잘 맞는지 세심하게 확인했어요. 다리의 위치를 조금 조정하고 코받침 높이까지 완벽하게 맞춰주셨거든요. 아버지는 계속해서 주변을 둘러보시며 감탄하셨어요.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다니 내가 얼마나 흐리게 보고 있었는지 몰랐다고 거울을 보며 웃으셨어요. 명동의 화려한 간판들, 사람들의 표정, 심지어 멀리 있는 건물의 글씨까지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인다고 하셨어요. 서비스가 빠른 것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정성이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셨죠. 그들은 단순히 일을 빨리 처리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진심을 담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의 서비스는 속도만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마음이 특별해요. 빠르지만 결코 대충하지 않죠. 오히려 더 세심하게 배려하니까요. 이제 부모님을 지하철에 모셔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서울의 대중교통을 경험해 보시라고 제안했거든요. 택시보다는 지하철이 서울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지하철역에 도착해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갔어요. 지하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부모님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주변을 살펴보셨죠. 깨끗한 바닥, 밝은 조명, 그리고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인상적이었거든요. 교통카드를 사용하면 되는데 이걸로 버스도 타고 편의점에서도 결제할 수 있다고 설명해드렸어요. 자동 발매기에서 카드를 구입한 후 개찰구로 향했는데 부모님이 갑자기 걸음을 멈추셨어요. 입구에 문이 없는데 어떻게 표를 확인하는 거냐고 아버지가 의아해하며 물으셨거든요. 실제로 서울 지하철에는 딱 소리를 내며 돌아가는 개찰구가 없었어요. 대신 카드를 터치하는 단말기만 있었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카드를 대고 지나갔죠. 여기는 개찰구가 없다고 모두가 정직하게 요금을 내고 있다고 믿기 때문이라고 설명해드렸어요. 검표원도 없냐고 어머니가 놀라워하며 물으셨는데 가끔 무작위 검사가 있지만 거의 필요 없다고 사람들이 당연하게 요금을 내니까라고 답했어요. 플랫폼에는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열차 도착 시간이 전광판에 정확히 표시되어 있었어요. 와, 여기 벤치는 따뜻하다고 어머니가 벤치에 앉으며 놀라워하셨어요. 온열 벤치라고 겨울에는 이렇게 따뜻하게 해준다고 설명해드렸죠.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열차가 도착했고 우리는 열차에 올랐어요. 차내는 놀랍도록 깨끗했고 사람들은 조용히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어디서나 와이파이가 되는구나라고 아버지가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말씀하셨어요. 네, 지하철 안에서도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고 어디서든 연결이 잘 끊기지 않는다고 자랑스럽게 말씀드렸어요. 몇 정거장을 지나는 동안 부모님은 질서정연한 승하차 모습과 노약자석을 양보하는 시민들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셨어요. 특히 노인분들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학생들의 모습에 어머니는 감동하신 듯 했거든요. 한 정거장에서 임산부가 타자 즉시 자리를 양보하는 청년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깊은 생각에 잠기셨어요. 한참을 침묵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진짜 선진국은 법으로 움직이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의 약속이 지켜지는 곳이라고 하시면서요. 그래서 제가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된 이유 중 하나예요. 편리함을 넘어서는 신뢰, 그게 이 사회의 근간이니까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밤이었어요. 하루 종일 도시를 둘러본 후 부모님과 함께 숙소로 돌아오는 길이었거든요.
이제 곧 헤어진다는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졌어요. 그때 갑자기 아버지가 입을 여셨어요. 배가 좀 고픈데 간단히 먹을 만한 곳이 있을까요? 라고 물으셨거든요. 시계를 보니 밤 11시가 넘어가고 있었어요. 스웨덴이었다면 이 시간에 문을 연 식당을 찾기는 어려웠을 텐데 저는 미소를 지었죠. 걱정 마세요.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으니까요. 한국의 편의점은 엄청 특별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길모퉁이를 돌자 밝은 불빛의 편의점이 눈에 들어왔어요. 유리문을 열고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가 우리를 반겼거든요. 밖에 추위가 무색하게 내부는 아늑했죠. 어떻게 이렇게 밤늦게도 문을 열 수가 있냐고 어머니가 놀라워하셨어요. 한국의 편의점은 24시간 열려 있다고 언제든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다고 설명해드렸어요. 매장 안을 둘러보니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물건들이 진열되어 있었어요. 신선한 도시락부터 생활용품까지 작은 공간에 일상에 필요한 거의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었거든요. 라면 드셔볼래요? 한국의 편의점 문화를 제대로 경험하려면 라면은 꼭 먹어봐야 한다고 제안했더니 부모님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컵라면 3개와 커피를 골랐어요. 편의점 직원은 친절하게 라면을 데워주었고 우리는 매장 한쪽에 마련된 작은 테이블에 앉았거든요. 이런 공간이 있다니 놀랍다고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앉아서 식사도 할 수 있다고 아버지가 주변을 둘러보며 말씀하셨어요. 따뜻한 라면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어요. 차가운 겨울밤 뜨거운 국물은 그 자체로 위로가 되었죠. 부모님은 처음 맛보는 한국 라면의 맛에 놀라워하셨어요. 이렇게 간편하게 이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놀랍다고 어머니가 감탄하셨거든요. 우리 옆 테이블에는 혼자 공부하는 학생과 일을 마치고 들른 직장인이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누구도 서두르거나 불편해하지 않았죠. 마치 작은 커뮤니티처럼 느껴졌거든요. 창밖으로는 여전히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고 편의점의 밝은 불빛은 마치 작은 등대처럼 길을 밝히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시더니 중얼거리셨어요. 여긴 단순히 먹는 곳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작은 쉼터 같다고 하시면서요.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 나라는 사람을 위한 자리를 일상 속에 만들어두고 있다고 어디서든 잠시 숨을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저는 미소 지었어요. 부모님이 제가 느끼는 한국의 모습을 정확히 이해해 주셔서 기뻤거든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배려와 사람을 향한 마음을 알아봐 주셨으니까요. 늦은 밤 편의점에서의 작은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닌 따뜻함과 배려, 그리고 사람을 향한 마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거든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아침 풍경이 유난히 아름다웠거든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모님의 짐을 정리하는 동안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졌죠.
짐은 다 챙기셨어요? 라고 침실문을 두드리며 물었더니 응, 거의 다 했다고 어머니가 대답하셨어요. 방에 들어가 보니 부모님은 여행 가방 앞에 나란히 앉아 계셨어요. 평소와 달리 두 분 다 조용하셨고 무언가 깊은 대화를 나누고 계셨던 것 같았거든요. 무슨 이야기 중이셨어요? 라고 침대 끝에 앉으며 물었더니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여셨어요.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고 있니? 네가 한국으로 떠난다고 했을 때 이곳이 어떤 곳인지 전혀 몰랐으니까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이어받으셨어요. 매일 밤마다 네가 괜찮은지 외롭지는 않은지 걱정했단다. 이국 땅에서 우리 딸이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상상하기 어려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말씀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지난 3년간 부모님께서 얼마나 걱정하셨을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 내가 왜 이곳을 사랑하는지 이해가 된다고 아버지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죠. 이제는 내가 괜찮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고, 처음에는 낯선 문화, 낯선 언어 속에서 네가 얼마나 외롭고 힘들까 걱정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싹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곳에는 보이지 않는 배려와 신뢰가 있다고, 내가 매일 아침 일어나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이제 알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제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동안 한국에서 느꼈던 모든 감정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점 익숙해지며 사랑하게 된 이 나라에 대한 제 마음을 부모님이 완전히 이해해 주셨다는 사실이 너무나 기뻤거든요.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향하는 동안 우리는 서울의 풍경을 조용히 감상했어요. 여행 내내 보았던 곳들을 지나갈 때마다 각자의 기억 속에서 특별했던 순간들을 떠올렸죠. 인천공항에 도착하고 부모님이 출국장으로 향하기 직전 아버지가 제 어깨를 꼭 잡으셨어요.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이제 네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고 내 주변에는 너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느꼈단다라고 하시면서요. 어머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셨어요. 다음에 또다시 올게. 그때는 더 많은 곳을 함께 둘러보자. 이제 걱정 없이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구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마지막 포옹을 나누고 부모님은 출국장으로 향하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 서서 부모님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었죠. 눈물이 나왔지만 그것은 슬픔보다는 안도와 행복의 눈물이었어요. 며칠 후 어머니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스웨덴에 무사히 도착했다는 소식과 함께 비행기에서 어머니가 적으셨다는 짧은 글이 첨부되어 있었거든요. 비행기 창밖으로 멀어지는 서울을 바라보며 생각했단다. 우리 아이가 선택한 이 나라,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곳이었어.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구나. 네가 사랑하는 그곳에서 행복하게 지내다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메시지를 읽으며 제 마음은 평온해졌어요. 한국과 스웨덴 두 나라의 거리는 멀지만 이제 부모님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제게 가까이 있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사랑과 배려는 국경을 넘어 마음에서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이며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 가르쳐준 가장 소중한 선물은 바로 이 따스한 연결의 가치였다는 걸요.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며 감사해요. 온돌의 따뜻함으로 시작되는 하루, 안전한 거리에서의 자유로운 걸음, 언제든 열린 편의점의 작은 등불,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한국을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곳으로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해외에 계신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그들이 어떤 곳에서 살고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추천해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일상의 모습들이 누군가에게는 특별한 감동이 될 수 있거든요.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은 화려한 외관이 아닌 사람을 향한 깊은 배려와 서로에 대한 신뢰 속에 있다는 것을 스웨덴에서 온 부모님의 시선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국의 배려와 정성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쌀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이야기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